공로상 수상자는 CBS 민경중 마케팅 본부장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축회. 위 사람은 한국 온라인 저널리즘의 발전과 도약을 위해 열정과 헌신적인 활동으로 다양한 영역에서 기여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. 2014년 11월 27일 사단법인 한국온라인 편집기자협회 회장 최낙선. 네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수상 소감 듣겠습니다.
좋네요. 상이라는 것은 많이 받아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저도 조금 상을 받아봤는데 오늘 상이 가장 기쁜 것 같습니다. 가장 젊은 그룹들에게 받은 상이어서 너무 기쁘고 너무 소중한 상입니다. 처음에 최낙선 회장님께서 저에게 공로상이라고 하셨을 때 제가 받은 느낌이, 아, 가요 톱텐에 나오는 고 김정구 선생이나 현인 선생님이 받으실 그 공로상, 또 이미자 선생님이 받으실 공로상을 제가 받는다고 생각하니까 순간 멈칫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 후배에게 그런 얘기를 했더니, 선배는 인터넷 이 저널리즘에서는 고전 중에 고전이기 때문에 당연히 공로상 대상이다. 저는 아직도 엑소의 마음으로 인터넷 저널리즘에서 여전히 기사를 쓰고 싶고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하고 싶은데 공로상을 여러분이 주셨습니다. 내년에는 다른 부분으로 좀 도전해볼까 <laughs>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꼭 11년 됐습니다. 노컷뉴스라는 걸 제가 만들 때 사실은 저희 CBS가 라디오 매체의 한계를 벗어나고자 하는 절박감에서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2명을 데리고 시작했고요. 그런데 이런 상까지 받게 돼서 너무 감격스럽고, 그 과정에서 같이 땀 흘리고 같이 애통해하고 같이 노력했던 저희 CBS의 구성원들에게 무엇보다 감사의 말씀을 돌리고요. 또 한 가지, CBSI라고 하는 자회사 직원들이 있습니다. 거기에는 수많은 웹 기획자도 있고 편집자도 있고 사진기자도 있고 정말 음지에서 일하는 많은 지원부서들이 있습니다. 이들의 노력이 없었다면 노컷뉴스는 성공하지 못했을 것입니다. 그들에게 고맙다는 말씀을 돌리고요. 또 한 가지는 저희 우리 중앙일보 이현택 기자는 대학생 시절에 저희 CBS 노컷뉴스 인턴 기자를 했습니다. 현재 제가 같이 대학생 인턴을 했던 친구들이 한 140여 명 정도 되는데 한 50여 명 정도가 현재 언론계에서 또 포털 사이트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.
오늘 이렇게 이현택 기자와 같은 상을 받게 됐다는 것이 저에게는 너무 감격스럽고 저 친구가 앞으로 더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져봅니다. 마지막으로 만년 적자 기업인 자를 흑자 기업으로 돌린 가조 회장의 얘기가 생각나네요. 실수하는 건 괜찮습니다. 실패하는 것도 괜찮습니다. 하지만 그 속에서 교훈을 얻지 못한다면 그것은 더 큰 불행을 가져올 것입니다. 시도하십시오. 두려워하십시오라고 하는 그 말씀을 마지막 인사말로 대체하면서 여러분들은 모두 최고고 메이저고 우리가 이 상이야말로 또 이 저널리즘 여러분들 편집 기자들, 편집인들이야말로 어느 누구보다 위대하다는 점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